자, 뭐야.
역시 없지.
없어. 카오도 없어.
역시 없지.
카오 혼자 떨어지네, 이제.
왠지 보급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와, 안개 너무. 어? 아씨.
어디야?
이 집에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이 집. 빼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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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꺼. 살려줘. 연막. 나 죽이러 온다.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네.
아, 죽인다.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그래.
집 안에 있어?
아니, 나왔어.
Knock them down.
어, 오케이.
Just be careful though.
죽였다. 오케이, nice.
Nice.
DMB. 태국 애들이야.
어? 어?
이런. 아, 그게 없어. 어디서 맞은 거지?
350 방향.
350? 저쪽이야?
350.
온다.
저 또 있다. 저 집 뒤에 있어. 340 방향 집 뒤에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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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어디 있어? 봤어? 아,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못 봤어. 아, 저쪽에 있네.
Is running northeast.
아, 아깝다.
아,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3배 줘봐.
아, 맞았어. 그쪽에 갔다. 달려왔어. 안개 없어졌다. Nice.
저기 있어, 지금. 저기. 아, nice, nice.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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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다 있나? 나는 충분히 있거든? 다 있어? 잘 먹지도 않네, 애들.
일로 와서.
<laughs> 많아가지고.
여기 토끼 후드티 입어볼까? 어때?
아이씨.
어때?
어딨어? 빨리 와.
거기서 봐봐. 나 뒤에 오는 거 봐봐.
어, 제대로 오고 있는데? <laughs> 제대로 밝은데?
아, 벗어야 되겠다.
살색 같아. 완전 진짜 훨씬 잘 보여. 시장 있는 데야.
That's really close.
어, 저기 있네. 아, 그래. 가까이 있다 그러잖아.
여자애네.
어린이 아니야? 씨.
My marker.
둘이 커플인가 보다.
I don't know, I just hear that.
They're climbing down.
어허.
죽였어. Nice.
어, 오케이.
Oh my god.
Nice. 걔였나? 내가 본. 어씨, 어디야?
저기 집, 집, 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 죽을 뻔했어.
오.
형, 비켜봐, 형, 비켜봐, 비켜봐.
There's people here.
Yeah.
Got one.
나 들어간다, 일로.
아,
아, 아, 괜히 일로 들어. 아,
좀 맞은 게 좀 수상하게 맞았어, 지금. Death cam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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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He's coming.
아, 그래, 얘. 분홍색 얘. 선글라스 끼네, 얘. 얘 수상한데? <coughs> 아, 잘했네.
와, 바글바글하다.
아, 그러네. 우리가 어딨어? 무슨 색깔이야? 아, 우리가 샌드위치를 했었네.
아, 이 새끼 핵이네.
얘 핵이네.
장난하나, 지금. 딱 총 맞는 거 딱 보면 느끼잖아. 아, 이 새끼. 아, 이게 핵이 이렇게 많어.